안녕하세요, 키키예요. 오늘도 분갈이 영상 한번 올려보려고 하는데, 아 맞다. 설 연휴 잘 보내셨죠? <laughs> 좀 이번에 연휴가 길어서 참 더 바쁘게 지내는 것 같아요. 모쪼록 건강도 유의하시고 또 즐거운 연휴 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분갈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이게 엄청나요. 이 처음에 왔을 때는 더 컸죠? 지금 많이 굳혀진 거죠?
네, 많이 굳혀졌어요.
정말 많이 굳혀졌어요. 이게 언제적이야? 24년 4월이면은 이제 아직 조금 1년은 안 됐죠?
네.
그쵸? 근데 이게 이 아이가 해오름 다육에서
안 보여요. 잠깐만요. 예.
선물, 해오름 오빠께서 선물로 주신 테리우스라는 아이예요. 찐언니도 같이 주신 거죠?
네.
<laughs> 근데 이거를 제 생일 선물로 주신 아이예요. 그래서 제가 받기는 했는데 와, 이거 감당이 될까 이랬거든요. 근데 자구들이 엄청 좀 요만했죠? 요만했다 그래야 되나? 작았었어요. 그리고 근데 엄마는 엄청 크고. 근데 이제 이게 내가 잘 키울 수 있을까? 되게 걱정을 하면서 받기는 했는데 와, 이렇게 이뻐졌어요. 오빠 하나에 하나에 한번 손톱, 제가 분갈이 하다가 손톱이 망가졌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자라고 있는데 얘를 지금 분갈이 해야 되는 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해요. 이렇게 잘 굳혀지고 있는데 굳이 또 분갈이를 해야 되나 싶어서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래서 또 약이 있어요. 이거 굳혀주는 약인데 그걸 마침 또 못 갖고 왔지 뭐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은 분갈이보다는 이제 왠지 꽃대 작업을 하는 영상을 좀 찍어볼까도 생각해 봅니다. 일단은 스타트 해볼게요. 자, 일단은 꽃대를 한 요 정도까지, 너무 꽃대가 이렇게까지 올라왔을 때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짧은데 자꾸 잘라주시면 이 꽃대 폭탄이라는 게 생겨요. 그래서 막 생겨요. 그러면 이제 큰일 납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 선에서 너무 길지도 않고 너무 짧지도 않게 요런 애들은 좀 잘라주는 게 맞나? 요 정도 선에서. 그리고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금방 말라요, 얘네들이.
자, 이제는 말없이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잘라놓고 마를 동안에는 웬만하면 물 주시는 거를 좀 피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꽃대 타고 또 무름 현상이나 이런 일들이 벌어지니. 그리고 웬만하면 이런 애들도 좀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거. 그리고 요런 애들 보여주세요, 오빠. 요런 애들은 웬만하면 지금 건들지 마세요. 어머나 이뻐라. 어떻게 이렇게 옹골지게 나오냐 애들이. 진짜 많이 이뻐졌다. 뭐 처음에도 이쁘긴 했죠. 처음에는 이뻤다기보단 멋있었죠. 우와, 내가 이렇게 큰 애를 키울 수 있을까 막 이랬거든요. 꽃대. 아, 난리가 났네요. 여기 한번 비춰줘 보세요. 지금 꽃대들의 지금 고사리 밭이 돼가고 있어요. 지금은 조금 덜한 편인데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고사리 밭이 되겠죠. 어머나, 얘, 어머, 우리 못 본 사이에 얘네들이 자구를 막 달고 있네요. 얘네들도 좀 자구를 봄 되면 좀 분리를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요런 아이들이 참 그나마 조금 낫긴 한데.
이거 하다 어디 가세요?
네?
또 주제와 틀리게 또 딴 데 가네요.
네?
빨리 와요. 일로.
잠시만요. 여기 보이는 아이들만 일단 좀.
걸로 가시면 얼굴 다 보입니다.
오빠가 저를 안 찍으시면 돼요. 얘 다육이 예쁜 애한테 그거를 해주세요. 저는 일단 빨리 작업을 하고 가겠습니다. 금방 갈게요. 오빠,
네.
예쁜 애들 보여주세요. 오빠,
조용히 하세요, 좀.
오빠,
네.
예쁜 애도 찍어주세요. 네? 네?
빨리 오세요.
잠깐만요. 금방 끝납니다.
이렇게 웃잖아요.
지금 그거는 웃자라는 이유가 뭘까요? 겨울인 것도 있지만, 예? 지금 여기 위에 봐보세요. 차광막이 이렇게 쳐져 있잖아요. 이 장소는.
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웃자람의 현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분갈이를 빨리빨리 해줘야죠. 안 그러면 로젯이 하늘로 솟아요.
이렇게
뭐.
안 예뻐져요.
아, 이쁜 애도 찍어주라니까 왜 자꾸 안 이쁜 애 찍어줘요?
시끄러.
오빠? 제가 이거 저쪽은 티가 안 나는 관계로 오빠가 잘라주셔야 될 것 같고. 오빠 뭐 하세요? 지금 여기서 이거 하시다 말고. 에?
갈게요.
저 지금 바빠요. 그래서 이 아이를 어떻게 쓰면 좋겠어요? 분갈이를 할까요 말까요? 근데 저는 붙이는 아이가 있었으면 참 좋겠는데, 여기서 만약에 그냥 분갈이를 하면 폭풍 성장을 할까봐 그게 참 애매해요.
또 폭풍 성장하겠죠.
근데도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보고 안 될 것 같으면 뭐 어쩔 수 없죠. 근데 제가 이 아이를 꺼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겨울에는 웬만하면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laughs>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분갈이 이런 것도 여기는 사실 킵장이다 보니까 그나마 조금 환경이 맞는데, 겨울 분갈이는 지금이 몇 월 달이죠? 1월 달이죠?
이제 2월달입니다.
아, 2월 달이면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씩 조금씩. 우리나라 지금 기후가 좀 이상해지고 있기는 하죠. 와, 제가 이걸 과연 뺄 수 있을까요?
네, 저한테 맡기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요?
네.
이게 휘어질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제가 할게요. 네.
저도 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저기요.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들지를 못하죠.
네?
들지를 못하죠. 무거워서.
아니요. 저 힘세요.
그러면 이제 자구들이 우르르 떨어지겠죠?
아니요. 저요. 쌀도 20kg 들어요. 아시죠?
우리 집은 쌀을 20kg 사지를 않는데요.
그래요?
네.
<laughs> 아, 그래요?
네.
<laughs>
오해가 심하시네.
아, 그래요?
이제 자구가 분리되기 시작합니다.
아니에요, 오빠. 그런 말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자꾸 다육이를 움직이면서 하시면 안 돼요. 돌려가면서 하셔야지.
아니 알겠어요 오빠. 그리고 제가 지금 와, 여기 안에서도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목소리가 좀 이상하게 나오는 건 그거예요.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어가지고.
그거 봐요. 지금 이렇게 사고를 쳤습니다. 또 떨어졌죠?
아니에요!
네.
<laughs> 내가 일부러 뛴 거예요. <laughs> 오빠!
그냥 오빠가 할게요.
아니에요. 저 할 수 있어요.
못 뜬다니까. 진짜 못 뜬다니까. 어? 그걸 준비가 돼야지. 저걸 먼저 준비를 해놓고 해야지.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 바로 올리시죠.
잠시만, 얘 좀, 잠시만요.
또 옆으로 가갖고 보여드리겠습니다. 계속 보여준 것만 보여주네요.
네? 그 자리가 그래서 그렇겠죠, 또. 그럼 제가 바로,
네.
이 화분의 역사는 이 아이도 해오른 오빠께서
제 누나도 같이.
찐언니도 같이 자기야에서 저한테 이천 놀러 오셔가지고 선물해 주셨던 이게 더 나은 공방 화분 건가요?
네, 더 나은
그거요. 근데 엄청 커요. 한 30cm도 넘는 것 같아. 잠시만요. 나 그걸 어땠지, 오빠? 아이구나. 그러면 자구가 <laughs> 잘려나간 애가 이만해요. 와, 진짜 크다. 테리우스 참 멋진 아이네요.
멋있네요.
예. 이 아이는 따로 분리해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저는 그래요. 군생으로 이렇게 키우는 것도 좋지만, 웬만하면 자구는 다 분리하고 싶은 마음이죠. 근데 자리가 너무 이제는 좁다 보니까 애완이에요, 애완. 정말 하우스 가져보는 것도 소원이고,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워보는 것도 소원이고. 우리는 베란다가 없잖아요, 그쵸? 확장이라.
그냥 그거 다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요? 이거 말고 오빠, 우리 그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큰 거 있었군요.
네.
좀 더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조금만 더. 제가 빨리빨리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저는 지금 얘를 그냥 떠서, 그쵸?
네. 저것도 넣으세요.
뿌리가 너무 건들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또 성장시키고 싶지가 않아요. 그냥 굳혀버리고 싶기 때문에 굳이 다 털지 않고 그냥 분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상황마다 또 다 틀리니까. 뭘 드려요? 어떤 거요? 그럼 이거 마감풀을 하면 성장을 하지 않을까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요? 확실해요?
예.
일단 마감풀을 좀 넣고, 됐죠?
네.
그럼 요대로 떠가지고 그냥 분갈이를 할까요?
네.
그거 하지 말고, 털지도 말고 그냥 뜰게요.
네. 네. 네.
자, 뜹니다.
네.
자, 떴어요.
네.
떴고요.
떴고요. 이제, 예.
떴어요. 갑니다.
예, 빨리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요대로.
어이구, 고생이다.
네? 뭐가요?
예.
됐나요?
여기서 이제, 예, 센터 맞는 것 같습니다.
앞에서 봐주세요. 센터가 맞아요?
예. 여기서 이제 흙을 채우세요.
네, 아니 근데
자꾸 그렇게 얼굴 디비지 마세요.
아니 이거
예.
근데 이게 흙이 많이 젖어 있네요.
예.
우리가 물을 줬었네요. 이게 맞는 분갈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그냥 막 해보는 겁니다.
흙을 좀 퍼야 되겠네요.
네, 잠시만요.
오, 대품 분갈이.
원래는 대품 분갈이는 제가 안 하죠. 우리 오빠가.
저희 키키님께서 처음 하세요, 대품 분갈이.
아니에요. 오빠 모를 때 제가 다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웬만하면은 화분에 있는 애들도 다 이제 풀분으로 옮겼잖아요.
맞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무거워서.
그래서 근데 이제 영상을 찍다 보니까 또 이런 것도 한번 찍어봐야 될 것 같고, 이래서 해보긴 하는데 <laughs> 제가 잘하고 있는 건지. 그리고
카메라 좀 안 쳤으면 좋겠네요.
네, 해론오빠 찐언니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이뻐졌어요.
진짜 너무 이쁘고, 이 마음을 진작에 분갈이도 하면서 전했어야 됐는데 제가 조금 게으르다 보니까 그렇지 못했네요.
저희 키키님은 선물을 받으시면 한 1년 동안 썩힙니다.
썩!
썩힌다는 말보다는
자기야, 자기야, 엔지!
엔지 아니야.
썩힌다는 표현은 아니고 나는 이 애들을 굳히고 싶은 거야.
네, 맞아요. 아니요. 저는 모든 물건을 말하는 거예요. 화분도 그렇고.
아니, 자기.
네. <laughs>
자기야. 그런 식의 표현, 아니요.
당황하셨어요? <laughs>
그건 아닌데, 그런 식의 표현은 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알겠어요.
오빠, 올해부터 어떻게 하시기로 했죠?
참가할게요. 예, 반성할게요. 네.
아집을 버리시기로 하셨죠?
예. 맞습니다.
<laughs> 그러신 분이 동생한테, 어?
아집을 버려야 돼요. 이렇게 분리할 때만 동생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분리가 됐나봐요, 얘가. <laughs> 그죠?
네. 네.
근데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고수님들이 보면 또, 야, 쟤 지금 뭐 소꿉장난하나? 어? 자, 지금 뭐 하나? 이러시겠죠. 그렇지만 전 당황하지 않아요.
당황하지 않고.
그리고 제가 잘못된 점이 있으면 꼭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잘한다 잘한다 하면 정말 기분이 좋죠. 사람은 원래 빈말이라도 칭찬을 들으면은 참 기분이 좋아져요. 근데 그것도 너무 좋지만 저는 괜찮아요. 그래야 사람 발전도 하고 이러지. 어떻게 다 내가 하는 게 맞는 건 아니니까. 그 고수님들 이야기도 들어보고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하는 게 뭐 틀리면 뭐 고쳐야죠. 이게 근데 다육이 키우면서 뭐가 맞다, 뭐가 틀리다 이렇게 왈가불가 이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고, 그냥 서로 조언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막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고 서로 공유도 좀 하고 막 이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굳이 뭐가 어땠네 저쨌네. 갑자기 이명화가 생각이 나네요. 그죠? 아니에요?
네.
이제 된 것 같죠?
네.
오,
옆으로 치세요.
어디?
네.
탕탕탕탕 탕탕탕탕 탕탕탕탕. 와, 진짜 멋있다. 그쵸?
네, 많이 무거울 것 같아요.
아니요, 이거보다는 덜, 제가 말했죠, 오빠.
생각보다 가벼워요?
저 20kg도 든다고요. 봐봐요.
그거 10kg도 안 돼요.
봐봐요.
네, 잘 드네요.
정말 멋있죠? 근데 이거 저 오빠가 갖다 놓으시는 건 오빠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잠시만 마사 좀 갖고 오겠습니다. 자, 우리 아무래도 그것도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돌림판도, 집에 있는 돌림판도 쇠로 된 거 있잖아요.
네.
그게 움직이기가 좀 쉬운 것 같아요.
잘 굴러가니까.
네, 잘 돌아가고. <clears throat> 어머,
또 부러뜨리려고 그러시는군요.
오빠, 저의 실수를 그렇게,
네. 까발리는 건 잘못된 행동입니까?
아니요, 그러셔도 됩니다.
네.
다 그런 거 저런 거 다 보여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인생 뭐 있습니까? 다 사는 건 똑같습니다. 그렇지요?
네.
여기서도 새꾸가 나오고 있었네요.
맞아요.
아이고, 빛도 못 보고. 진짜 예뻐졌다. 얘는 오빠 띄워버릴게. 저는 요런 아이들을 참 안타깝지만 이 아이는 제거를 저는 해주는 편이에요.
네.
제거라는 표현을 하면 조금, 아무튼 그래야 모주도 다른 자구들도 성장하는데 저는 좀 도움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해가지고 그냥 그렇게 해주는 편입니다. 각자만의 방법이 있겠죠.
저기 물 주신다. 모터가 돌아갑니다.
너무 시끄러우시겠다. 그쵸?
이제 마무리하세요.
저요?
네.
왜요?
다 했는데?
다 안 했어요. 그리고 제 댓글에 보니까 어느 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이거 다육이를 심고 언제 물을 주느냐, 이렇게 해놓고 언제 물을 줘요? 이러시는데 이게 이 선물을 주기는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근데 겨울 분갈이는 웬만하면 한 열흘? 이것도 제가 초보 생활하면서 많은 유튜버님들 영상들을 봤죠. 거기서 조금 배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거진 가을에는 심고 바로 줄 때도 있어요. 근데 봄이나 가을은 그럴 수도 있는데 거진 일주일에 분갈이를 하시고 일주일 후에 주시는 게 좋긴 하죠. 근데 이제 가해로 이렇게 살짝씩만 둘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그러고 난 다음에 한 20일 있다가 좀 흠뻑 흠뻑 주시는 걸 권장해요. 그리고 제가 무슨 말 하려고 그랬죠?
이건 모르죠.
그래요?
귀신도 모르죠, 그거.
귀신도 몰라요?
네.
아무튼 어떤가요? 봐보세요. 예쁜가요?
그렇게 들면 안 보이죠? 예. 됐습니다.
좀 예쁘게 좀 가까이서 좀 클로즈 좀 해주시고요. 이 화분이랑 어떤가요? 잘 어울리나요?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아니요, 아니요. 들지 마세요.
네.
응? 이런 모습이네요.
어때요? 너무, 너무 이쁘죠?
이뻐요.
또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 그거 하기 전에 이름표를 좀 적겠습니다. 자, 테리우스.
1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오늘이.
예, 31일입니다.
자, 테리우스 멋지게 한번 굳혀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좀 이렇게 말하기 좀 창피한데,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해주시고요. 응원도 많이 많이 해주십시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은 맨날 받나? 응?
NG!
알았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